예, 지금까지 한 3km, KBS 방송국부터 시작해서 한 3km 올라오고 이제 한 800m 남았습니다. 이제부터 방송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지금 바람은 상당히 쌀쌀하고요. 원래 오늘 독도를 1시 40분에 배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이 바람이 불어서 풍랑으로 인해서 취소가 됐습니다, 오늘. 그래서 부랴부랴 저희가 원래 계획했던 대로 이제 어저께 오늘은 이제 산을, 그러니까 독도를 가고 내일은 산행을 하려고 했는데 날짜를 바꿔서 오늘은 독도를 가고, 오늘은 성인봉을 지금 올라가고 있고, 내일은 이제 독도를 갈 예정입니다. 내일은 뭐 현재까지는 날씨가 괜찮은 상태고 아직까지 연락이 없는 거 보면은 내일은 배를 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86년도인가 제가 여기 한번 와서 성인봉 올라갔다 오고 또 88년도인가 또 한번 또 한다. 한 세 번은 온 기억이 나는데 산행은 두 번 하고 현재 상태에서 너무 오래된 기억이라서 뭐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그냥 <laughs> 올라오다 보니까 저희가 도동 초등학교에서 직결을 해서 이제 산행을 시작했었는데 아까 택시 기사님께서 얘기하는 게 거기는 이제 대원사라는 절에서 시작하는 거다. 옛날엔 그랬는데 지금 공사 중이라서 올라갈 수가 없다. 그리고 너무 가파라서 사람들이 이용을 안 한다. 많은 분들이 이제 KBS 방송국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네요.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그냥 원점 회귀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기왕이면 다른 길로 가보자 해서 안평은 2.1km입니다. 조금 아까 저희가 그 서 있던 곳에서 그러니까 토탈 2.9km니까 이쪽 그 KBS 방송국보다는 한 1km 정도가 짧은 거리죠. 예. 저희가 저동에서 잠을 잤는데 저동에서 여기 KBS 방송국까지 택시비가 콜로 해서 2,000원 붙어서 14,000원. 그리고 안평에서 저 택시를 타면은 또 2만 원, 콜을 하면은 22,000원이라고 합니다. 예. 아, 올라오다가 또 동백군란지가 있었는데 아, 사진을 못 찍었어요. 예. 저희가 이제 뭐 이따가 또 정상 가면 이제 방송을 스탑할 수밖에 없는데 제 카메라로 모든 또 사진, 기념사진 찍고 할 예정인데 글쎄, 여기 올 때 독도 그 기념 또 현수막도 만들어 오고 나름 이제 꼼꼼하게 했다고 생각하는데도 많이 놓쳐요. 벌써 어저께 우리 친구 한 친구는 기차간에서 내리다가 내리고 나서 알았죠. 지갑이 없어진 걸. 그 택시 타고 이제 우리가 작년에도 갔었나 한 그러니까 선자령 가서 내려와서 식사했던 그 횟집을 가는 과정에 이제 지갑이 분실한 걸 알아서 이제 다시 백 돌려서 KTX에다가 신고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쪽에서는 기다려봐라 해서 아예 뭐 집에 놓고 왔겠지 뭐 어쩌 여러 생각을 하면서 가는데 잠깐 있다가 또 연락이 왔어요. 찾았다고. 예, 거기 그러니까 우리 지금 지갑을 잊어버린 친구가 오늘 이 모든 행사의 그 총무입니다. 총무. 모든 경비를 다 지출해야 되고, 그리고 또 특히 신분증이 없으면은 울릉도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상당히 그 곤혹스러웠는데 좀 잘 해결이 됐습니다. 1차 해결 끝나고 나니까 또 2차 문제가 생겼어요. 2차적인 문제는 뭐냐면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배 시간이 1시 40분인 줄 알고 그게 독도 배 시간인 걸 깜빡하고 울릉도 배 시간인 줄로 착각을 하고 이제 횟집 가서 중앙시장, 그러니까 강릉 중앙시장 가서 횟집에서 이제 회를 느긋하게 먹고 1시쯤에 나가자라고 했는데 12시 40분에 전화가 온 겁니다. 12시 40분에 전화 와서.